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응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노래하게 하시니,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당신의 자녀들, 이 시간 하나님을 사모하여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역사하여 우리를 깨우게 하소서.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소서. 우리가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여 주님과 함께 함을 기뻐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30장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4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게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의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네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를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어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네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사람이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본문 1절에서 8절인데요. 줄친 부분 3절 함께 읽습니다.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레아가 4명의 아들을 낳을 동안 라헬은 자식 하나도 낳지 못했지요. 분명 라헬은 야곱의 사랑을 독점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라헬에게는 자식이 없지요. 물론 라헬에게 자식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녀의 태를 여시지 않았기 때문이지만 라헬은 자신의 그런 상황에 매우 화가 나 있습니다. 라헬은 아들 4명이나 낳은 언니가 부러웠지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언니가 부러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것은 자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도 자신의 그런 상황이 지속될 줄 알았지만 그녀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라헬은 자존심 매우 상했습니다. 언니를 보면서, 그의 조카들을 보면서 몹시 부러웠습니다. 이 모든 책임이 다 그의 남편 야곱에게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야곱에게 자식을 낳게 하라고 다그칩니다. 그런데 언제나 라헬의 편을 들어줄 줄 알았던 야곱이 매우 화가 났습니다. 야곱은 라헬에게 자식이 없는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합니다. 야곱은 왜 그들 사이에 자식이 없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죠. 라헬은 이를 이미 미리 계산한 듯 자신의 여종 빌하를 통해서 자식을 얻겠다고 하지요. 야곱은 빌하를 통해서 자식을 둘이나 낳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무너졌던 라헬의 자존심이 회복된 듯 보였습니다. 자, 본문 9절부터 21절인데요. 줄친 부분 9절, 15절, 17절, 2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레아가 방심했지요. 평생 라헬에게 뒤처지던 인생이 생각지도 못한 결혼과 그로 인해 얻은 4명의 아들로 인해 의기양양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야곱은 분명 라헬을 더 사랑하지만 라헬이 사랑받는 것에 비해 라헬에게는 자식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지요. 이제 남편의 사랑이 자신에게로 넘어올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라헬은 역시 레아를 넘어서지요. 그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고 나는 놈 위에 붙어 다니는 놈이 있는 것처럼, 그죠? 자, 라헬은 그녀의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둘이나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레아는 조바심이 일게 됩니다. 자신에게 돌아올 남편의 사랑이 다시 라헬에게로 돌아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레아도 자신의 여종을 야곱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녀를 통해서 그도 아들 둘을 더 얻게 되지요. 이런 자매간의 치열한 경쟁 가운데 어느 날 사건이 발생합니다. 레아의 큰아들 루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에게 드렸지요. 그런데 그 합환채를 본 라헬이 그의 언니에게 합환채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를 통해서 레아는 참고 있던 그녀의 분노를 쏟아냅니다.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그러자 라헬은 레아의 이런 반응에 별일 아니라는 듯, 그러면 언니의 아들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돌아왔습니다. 레아는 야곱에게 그가 자신과 밤을 함께 보내야 하는 정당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에 야곱은 그의 요구를 들어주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이후에 레아는 아들 하나와 딸 하나를 더 얻게 됩니다. 본문 22절부터 36절인데요. 22절, 30절, 31절, 35절, 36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하나님은 이제 라헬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이로 인해 라헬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때 그의 외삼촌 라반에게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을 하지요. 야곱은 외삼촌 라반이 자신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는지를 설명합니다. 라반이 이를 인정하자 야곱은 자신이 돌아가야 할 정당성을 확보하게 되지요. 이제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갈 자신의 재산을 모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가 겪어본 외삼촌 라반은 결코 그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은 것을 잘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의 외삼촌을 안심시킬 수 있는 전략을 내세웁니다. 라반의 입장에서 야곱의 제안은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는 달콤한 제안입니다. 왜냐하면 뭐 있는 것 중에서 뭘 떼어주면은 되게 배가 아플 건데 뭐 지가 뭐 새로 모아서 한다는 것 같고, 근데 그 모으는 방법이 자기에게는 전혀 손해가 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라반은 야곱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합니다. 하지만 야곱에게는 라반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계획이 있지요. 이제 야곱은 본격적으로 그 계획을 실행하는데 우리가 뒤에 보니까 이 계획이 야곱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이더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자, 본문 37절에서 43절인데요. 40절에 줄친 부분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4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야곱은 치밀하게 자신의 계획을 실행합니다. 라반은 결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지요. 그리고 그 결과 야곱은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과연 이런 계획이 야곱의 머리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죠? 우리가 여기서는 알지 못하지만 방금 전 말씀드렸듯이 어때요? 하나님께서 뒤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꿈에 이렇게 하라라고 지시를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사람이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지금 앞장에서는 레아가, 그죠? 레아가 4명의 아들들을 낳았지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 어때요? 그 동생 라헬이 자신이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의 시녀를 들여보내서 두 명의 아들을 얻고, 레아도 그것을 보고 자신의 시녀를 보내서 얻게 되어지고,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 못한 합환채의 사건을 통하여서 레아가 다시 아들 둘과 딸 하나를 얻게 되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 그 앞에 장에서 레아가 자식을 4명을 얻는 그 과정에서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오늘 와서 다시 라헬이 자신의 시녀들을 또한 합환채 사건을 통해서 출산이 멈추었다고 하는 레아에게 다시 출산을 통해서 이남 1녀를 더 얻게 되어지는 이 모든 것 뭐죠? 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처음 시작할 때 라헬이 야곱에게 자기에게도 자식을 낳게 하라라고 했을 때 야곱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뭘 말씀하세요? 그것은 내가 하는 일이다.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에 있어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그 넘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잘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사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은데 그냥 겉으로 봤었을 때 자식이 태어나는 것, 그것이 다 자신들의 방법으로 해서 행해진 것 같지만 결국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고, 또한 야곱이 그의 외삼촌의 집에서 떠나기 위해서 행하는 이 계획들이 지금 이 본문에 봤을 때는 알지 못하지만, 오, 야곱이 이런 것을 통하여서 번창하게 되어졌다. 그런데 우리에게 의문이 있지요. 과연 이 방법이 맞는 것이냐, 그죠? 아니에요. 왜냐하면 37절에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가다가 그들 껍질을 벗기 흰 무늬를 내고서, 38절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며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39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무슨 말이냐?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그죠? 이 방법이 하면은 그런 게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거 했다고 해서 그렇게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양들이 봐봐요. 양들이 41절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고 양이 그 가지 곁에 새끼를 베게 하고, 그러면 약한 양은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하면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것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여러분, 이 자연의 법칙에는요 평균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평균의 원리. 그게 뭐냐면 키 큰 사람 키 큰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면 자식들이 다 키가 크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빠 엄마가 키가 크니까 자식들이 다 키가 크던데요. 그게 아니라 그런 집안이 계속해서 만나도 뭐가 튀어나와요? 작은 애가 튀어나오고, 부모가 다 작아도 뭐가 나와요? 큰 아이가 튀어나와요. 그래서 뭐죠? 평균이 맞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평균의 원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튼튼한 양을 통해서 새끼가 계속 나오면 그 새끼들이 다 튼튼할 수가 있느냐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약한 양을 통해서 태어나는 새끼들이 다 약한 게 있을 수 없어요. 그 자연의 법칙이, 하나님께서 만든 법칙이 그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만든 법칙을 누구를 위해서? 야곱을 위해서 그거를 역행해 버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알게 되어지면, 깊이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은 뭐예요? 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때 43절입니다. 이에 그 사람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무슨 말입니까? 야곱이 잘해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야곱이 잘해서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야곱이 다 한 것 같지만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한 일이다라는 걸 말하는 거지. 아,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야곱처럼 이렇게 복을 받아야지가 아니라는 것이고, 뭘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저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열심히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열심히 해서 뭔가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잘 보세요. 야곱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둘 다 열심히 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는 건데, 전자는 제가 뭘 말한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고, 후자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이끄심이 있는 가운데 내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뭘 자꾸 착각하냐면, 내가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럼 이게 뭐냐면 제가 늘 얘기하듯이 내가 여전히 주인공이고 하나님의 엑스트라인 거예요. 나를 돕는 사람, 조연이죠. 그런데 후자가 되어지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가운데 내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뭐예요? 주연이고 내가 거기에 어떻게 해요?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나의 열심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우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야곱의 이런 삶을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그에게 먼저는 뭐가 있었다? 네, 말씀이 있었다. 왜냐하면 앞서 야곱이 등장할 때 어떻게 등장하냐면 발꿈치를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팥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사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뭐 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속여서 하는 것부터 전부 뭐가 주가 된 거예요? 자기가 주가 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삭을 통해서 야곱에게 축복을 한 그 순간부터 아브라함, 이삭 누구예요? 야곱에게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베델에서 너에게 내가 이러이러한 복을 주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말씀이 임하고 난 이후부터 그 말씀이 이끌어가는 인생에 야곱이 열심히 하니까 그의 인생을 열어가는 것이지, 우리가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도우심을 받아서 내 인생 열어주세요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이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방식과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거 하는 것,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 차이점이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기도하면서 뭐라 얘기하면, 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했는데 왜 나를 안 도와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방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하고 하나님 도움을 구했는데 이런 지혜가 있기를 바라요. 뭔가 안 열려지면 멈춰서세요. 정말 그것이 하나님 뜻인지를 물어보시라 이 말이에요. 그걸 안 물어보니까 안 열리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요즘 목사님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 나만 열심히 산 사람 없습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제 삶의 속속들을 모르잖아요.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진짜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근데 뭐예요? 사람들이 말했던 그 방법들, 그 목회를 해서 성공했다고 하는 방법들 다 해보고 그보다 더 지독하게 해도 뭐 하는 거예요? 아닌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야? 거기에는 하나님의 이끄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내 거는 뭐냐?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 무엇이냐? 열심히 안 살았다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살아요. 예? 누구한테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살아요. 그 얘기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죠. 이게 말도 안 되는 방법들이군요. 솔직히 이거는 뭐라 얘기하는, 그게 말이 되냐? 그게 과학적으로 말이 되냐? 뻥 치지 마라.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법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가 똑똑해가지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양치는 건 내가 잘하는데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하면 그렇게 하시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사람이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를 잘 들으세요. 내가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내가 거기에 순종해서 했더니 되어졌다라는 것으로 여러분 해석하셔야 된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끄심 그 가운데 순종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레아, 라헬 그들에게 있어서 자녀 출산 경쟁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멍청합니다. 전혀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여시는데 그들은 그들의 방법을 사용하지요. 또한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에게 가서 오늘 이와 같은 계약을 할 수 있는 것, 거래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지 야곱의 머리에서 결코 나온 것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가 분명합니다. 우리 열심히 성실하게 정직하게 사는 것 중요하지만 무엇을 위한 열심과 성실과 정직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분명히 답을 알게 하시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 계속해서 주신 말씀으로 기도하시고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